작년에 소지개농장 작약꽃 구경 왔다가 너무 예뻐서 올해도 또 왔습니다. 여기가 천송일동 바로 마을회관 앞이네요. 정말 예쁘네요. 풍경소리 좋으네. 와, 여기 겹작약, 꽃작약이야. 종류마다 핀 게 있고 안 핀 게 있네. 작약 진짜 예쁘다. 꽃꽃이네. 이쪽은 다 약초네. 이거는 뿌리, 약재, 한약재. 꽃 진짜 예뻐요. 아, 꽃 예쁩니다. 여기 작약이 도대체 몇 송이나 있을까? 아직 덜 피긴 했다. 만개는 아니네. 아, 꽃봉오리 같이 너무 많은데? 군데군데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포토존 말고 그냥 꽃밭에 들어가서 찍으면 그게 제일 예쁩니다. 예뻐요. 와, 작약이 향기가 있나? 향기 없어요. 정말 예쁘다. 연분홍도 예쁘고 핑크도 예쁘고 진한 자주색도 예쁘고 모두 모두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작약꽃 한 그루 진짜 예쁘다. 세상에. 아, 이렇게 담궈둬도 얘가 커요? 펴요?
피진 않는데 요렇게 근데 따따 다른데 이렇게 필 수도 있어요.
아.